사막 위에서 눈을 볼 수 있다니! 이번 영상은 사막 위에 지어진 실내 스키장 스키 두바이 이야기입니다. 눈 위에서 즐기는 몇몇 체험들을 해봤는데요. 한여름 사십 도까지 넘어가는 나라의 스키장은 어떻게 생겼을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지금 저는 몰 오브 에미레이트라고 하는 쇼핑몰에 왔어요. 두바이 몰 다음으로 유명한 몰 중에 하나인데 여기 어떤 것이 있느냐, 바로 실내 스키장이 있습니다. 가장 큰 실내 스키장이라고 하는데 바로 스키 두바이라고 하는 곳이 있거든요. 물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놀이기구가 있는 그런 테마파크는 아니지만 실내 공간 전체를 스키장으로 꾸몄다는 게 대단하고, 또 거기 안에 스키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눈과 관련된 그런 놀이들이나 어트랙션들도 즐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좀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. 스키는 좀 일반적이니까 스키는 타지 않을 거고 눈썰매라던가 특이한 그런 어트랙션들을 즐겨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쇼핑몰 내부에서는 스키 두바이 안쪽을 구경할 수 있는데요.
그래서 옷을 줘.
사막이 더 친숙한 두바이에서 눈을 보다니 다들 신기하게 구경하고 있더라고요. 드디어 스키 두바이에 입장합니다. 눈을 보기 어려운 나라에서 돈으로 아예 실내 스키장을 만들어버리는 스케일 대단합니다. 여기 스키 두바이 오시면은 아 여러분에게 스키 두바이 티켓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실패! 그걸 보더니 한 직원분이 다가오셨어요.
So these are the packages we have. Yeah.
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여기 아, 오케이.
Ayan now, it's coming na, sir.
<laughs> 자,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스키 두바이는 다소 복잡한 티켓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. 우선 스키를 탈 것인지 스키 외 어트랙션들을 탈 수 있는 스노우파크를 즐길 것인지에 따라 티켓이 다르고, 여기에 펭귄을 만날 수 있는 체험이나 눈 위 영화관 체험을 포함시킬 것이냐 말 것이냐에 따라 또 가격이 달라집니다. 어떤 것을 하는지 좀 고민이 된다면은 저 스키 두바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보시면 가장 좋은데, 클룩에서 판매하는 티켓이 있어요. 그 티켓을 구매하시면 스키를 제외한 다른 여러 가지 어트랙션들을 즐길 수가 있거든요. 나는 뭐 스키는 다른 스키장에서 즐기기도 했었고 다 알고 있다. 근데 다른 체험들을 해보면서 스키 두바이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클룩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건 제가 고정 댓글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티켓 안에는 부츠, 양말, 방한복 대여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사이즈를 얘기할 때는 신발 사이즈는 미국 사이즈 얘기하셔야 되고 자켓 사이즈도 얘기하셔야 되거든요. Medium, X-large, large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. 저는 순간적으로 미국 신발 사이즈 잘 몰라가지고 신발 사이즈 표를 이렇게 검색해서 했거든요. 미리 알고 오시면 좀 더 시간을 절약하실 수도 있고 덜 당황하실 것 같아요.
발이 작은 편.
<laughs> 어, 저 발이 작습니다, 여러분들.
생각보다 작은 편.
이백오십오. 나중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백오십오.
나중에 기사 나는 거 아니야? 조공 공세 강요했다고. 구독자에게 조공 강요해.
<laughs> 신발 사이즈 밝혀.
좋아하는 브랜드 은, 은연중에 얘기해. 왜 이제 홍보 안 한다?
Everything is here, and any changes of the size, you can come back counter ten, the last counter.
아, thank you.
오케이, thank you.
안 잡혀.
이렇게 아예 그냥 뭐 한 백을 주는데 여기에 자켓이랑 신발 같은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바지, 바지.
이렇게 자켓도 있고 그다음에 바지도 따로 줍니다. 이렇게 바지도 입으시면 되고 이렇게 신발도 주니까 따로 뭐 챙겨오실 건 없어요. 다 이렇게 주니까.
어,
양말도 이렇게 줍니다. 내부가 추우니까 굳이 갈아입을 필요 없이 그냥 입은 옷 위에 이 방한복을 입으면 됩니다. 다들 그렇게 입더라고요. 지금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엄청 추워요. 겨울처럼. 그럼 눈입니다, 눈.
아니, 눈을 처음 보는 것도 아닌데 왜 설레지?
<laughs> 사막에서, 사막에서 눈을 처음 보잖아. 사막에서 처음.
어제는 워터파크, 오늘은 스노우파크. 나를 위한 여행. <laughs>
완전히 확연히 달라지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클룩에서 사신 걸로는 여기 있는 것들을 자유롭게 타실 수가 있고 어느 거는 한 번만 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도 한번 보시고 그런 것도 하나씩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타려고 한 건 거대한 공을 타고 내려오는 거였습니다. 예능에서 많이 본 거죠? 그런데 스키장 내부가 밖에서 볼 때랑 다르게 엄청 크더라고요. 정말 넓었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구르는 거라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 이 거대한 공 안에 들어가 언덕을 구르는 건데요. 큰 기대는 되지 않았는데 이런 건 처음이라 살짝 긴장은 되더라고요. 처음 타봐가지고 조금 긴장돼요, 약간. <laughs> 이거 타본 적 있어?
이걸? 아, 없지만 전혀 긴장이 되지 않는 건데 이거는.
많이 춥지 않습니까?
어, <coughs> 클룩 클룩 클룩. <coughs> 어, 기침이 나오고 클룩. <coughs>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지만 즐길 수는 있어요. 어떻게 준비를 한다? 클룩 클룩 클룩해서 준비를 하면. <laughs>
현우 먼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어, 어, 어.
그냥 시시하네요.
어땠어요? <laughs> 왜 울어요? <laughs> 울지 마요.
허리가, 허리가 예전만큼.
<laughs> 울지 마. <laughs> 왜냐면 마지막으로 탔을 때
다음으로 마운틴 스릴러라고 하는 어트랙션을 타기 위해 리프트를 탔습니다.
아, 오랜만이에요. 이것도 오랜만이에요.
저는 스키장을 온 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. 언제 마지막이었지? 거의 기억이 안 날 만큼 되게 오래전에 왔는데
십 대 때 갔다 오셨다고 했으니까 사십 년 전.
<laughs> 그걸 나한테 할 그건 아니지 않아? <laughs> 너도?
같이 갔다 왔으니까. <laughs>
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니 스키장 내부가 확실히 밖에서 볼 때랑 다르게 넓더라고요.
이 사람 이 사람이야.
밖에서는 좁은 곳에서 어떻게 스키를 타나 했는데 괜한 걱정이었습니다. 두바이는 웬만하면 다 큽니다. 더워요?
예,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. 나는 보험을 가입했는가?
<laughs> 이상하게 스릴 좋아하는데 겁이 많아, 겁이.
<laughs> 아니, 안전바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나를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.
<laughs>
<laughs>
마운틴 스릴러는 이런 튜브 같은 걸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스키장인데 여기를 내려가는 겁니다.
헬멧.
이 라이드는 헬멧 착용이 필수였습니다. 이번에도 현우가 먼저 출발했는데요. 이번에는 또 겁없이 성큼성큼 탑니다. 어떤 포인트에서 겁을 내고 어떤 포인트에서 스릴을 좋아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. 잘가. 이제 제 차례. 긴장되는 마음을 풀어보고자 찍은 영상인데 볼때기 좀 보세요. 살이 얼굴에 다 몰렸나봐요.
Bend your knees. Ready?
오케이.
One, two.
오.
너무 재밌어요. 재밌지 않아? 너 재밌지 않아? 아니, 마운틴 스릴러 저는 재밌었는데 여기 스릴매니아 현우한테는 성에 차지 않는데요.
헬멧에 맞지 않는 나의 <laughs> 나의 얼굴과 예, 고독한 싸움이었습니다. <laughs>
헬멧이 작았다고 하는데 헬멧은 다 쓸 수 있는 거였을 텐데 현우는 머리가 큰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
헬멧이 작은 거죠.
구입한 티켓으로 이런 범퍼카도 탈 수 있었는데 실제로 타진 않았어요. 그 느낌 아니까. 그 다음으로 탄 건 바로 이거! 얼음 위에서 타는 썰매 같은 건데 누워서 타야 합니다. 역시 현우가 먼저 탔어요. 스릴매니아가 여기 웃게 만드는 그런 라이드였던 것 같아요. 세상 해맑게 내려오네. 아니, 마운틴 스릴러보다 훨씬 좋아하네.
아니 진짜 정말 재밌어. 이게 제일 재밌어 진짜.
아니, 내가 <laughs> 내가 내려오는데 이렇게 해맑게 내려올 수가 있나?
<laughs> 진짜 재밌어. 아 진짜 재밌어요. 약간 내가 윤, 윤성빈이 된 느낌.
<laughs>
<laughs> 스켈레톤 같은데 이거 약간 진짜 재밌어.
그래서 저도 타보기로 했습니다. 너무 짧아서 안 타려고 했었거든요. 현우는 묵직하게 내려오던데 전 또 종이인형처럼 나풀대면서 내려왔습니다.
큰일 난 줄 알았어. <laughs> 진짜 비상 상황인 줄 알았어. 응급 상황인 줄 알았어.
아니 나, 아니 나는 이게 생각보다 속도가 이렇게 빠를 걸 생각 안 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는데 이거?
어, 사고 난 줄 알았어요.
<laughs> 쉽게까지 타면 한 엄청 오랫동안 탈 수 있겠지만 저희는 약간 그냥 스노우파크라고 해서 안에 있는 그냥 몇 가지 라이드들만 좀 타봤습니다. 이색적인 테마파크를 가고 싶은데 내가 놀이기구 잘 못하고 또 실내에 있는 스키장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다면 한번 와보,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입이 얼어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는데 조금 신기한 경험 해보고 싶다 하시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나라는 이제 얼마든지 겨울만 되면 즐길 수 있는 거니까 뭐 특별한 게 있나 싶었는데 썰매 그 이상의 것들도 있고 그래서 막상 해보니까 왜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지 알겠다.
아. 얼마나 춥냐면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나왔는데 안경에 김이 서려가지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일 년에 육 개월만 오픈하는 테마파크가 있다? 다음 영상에서는 아랍의 디즈니월드 엡캇 같은 테마파크를 갑니다. 제가 너무 싫어하는 고문 놀이기구도 타고 고전 다크라이드도 탔죠. 그 이야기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, 알람 설정 미리 해놓으세요. 저희도 같이 나가다 보자. 뭐?